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 짱순 언니 작업실에 놀러 왔어요. 언니가 새로 작업실을 구해가지고 <laughs> 옆에 언니가 있는데 오늘 언니 작업실 놀러 온 김에 언니가 메이크업 제품이 진짜 많아요. 언니가 추천해준 제품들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언니가 또 쿨 톤이어가지고 아주 오늘 쿨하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그럼 오늘 메이크업 영상 시작해볼까요? 세수를 싹 다 했고요. 제가 여기 언니 작업실에서 메이크업 찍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언니가 이렇게 싹 세팅을 해줬어요. 제가 카메라 자꾸 이상하게 나온다고 찡찡댔거든요. <laughs> 언니 화장품을 아주 탈탈 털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 이거 넣을 거야, 이 소리.
아, 웃긴다.
<laughs>
내가 다른 사람 찍는 걸 보고 있으니까. 근데 너는 이렇게 막 다른 사람이 보고 있을 때 찍는 거 괜찮아?
응. 아니? 근데 언니는 괜찮아. 언니는 괜찮아. 아, 그러니까 이게 같은 일을 안 하는 사람이면 안 되는데 심지어 나 집에서 찍을 때 동생한테 막 산책하고 나갔다 오라 그래.
아, 응, 응. 어, 나는 누가 옆에 있으면 절대 못 찍거든.
<laughs> 어, 나도, 나도 원래 절대 못해. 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 그래 약간 지금 유튜브 컨텐츠 촬영원 간 느낌으로 지금 찍고 있어.
생각해보니까 나도 너가 있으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리고 어차피 편집 내가 하잖아.
맞아.
그럼 괜찮아. 나 넘버즈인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좋아, 일 번 패드.
어. 나는 삼 번 콜라겐 세럼 좋아해.
음, 그거.
뷰티 디바이스 쓸 때 쓰면 진짜 좋아. 이것도 저 처음 써보는데 좋아?
이거 좋아. 내가 로션 안 쓰거든?
나도 안 써.
근데, 오, 근데 요새 이건 잘 써.
아, 진짜?
원래 로션이 살짝 유분기 많고 겉돌잖아.
어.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고 엄청 부드럽게 발리고 보습감도 좋아서.
음. 나는 약간 로션이 딱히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앰플이랑 에센스를 여러 개 바르고 크림을 발라버려.
음,
화장이 굉장히 잘 먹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맞아. 이 단백질 라인이 화장 전에 바르기도 아주 좋아.
음.
이 라인 크림은 되게 꾸덕해서 나이트 케어 할 때 더 좋고 화장 전에 바르기에는 이 로션이 더 좋더라고.
음. 음. 나 언니 영상에서 보고 너무 궁금했더니 넘버즈인 일 번 크림.
이거 좋아. 젤 크림인데 막 엄청 가볍지 않아서
이거 여름에 쓰기 좋겠다. 나는 젤크림 가을, 겨울에 쓰면 진짜 바로 땡겨.
젤 크림 중에서도 엄청 가벼운 제형이 있고 그래도 보습감이 좀 있는 제형이 있잖아.
응. 어어어.
보습감이 아예 없지 않아서 나도 겨울에 이걸 썼으면 조금 건조했을 것 같은데 지금 쓰긴 딱 괜찮더라고.
음. 아, 그렇네. 괜찮네. 너무 못생기게 바르나?
예쁘게 발라봐, 예쁘게.
<laughs> 예쁘게, 그러게. 예쁘게 좀 발라야 되는데.
광고 찍을 때처럼.
광고 찍을 때 다 화장하고 찍는 거잖아. <laughs> 다 하고, 다 하고 여기다 이제 미스트 착착착착 뿌리고 여기다 이렇게 그냥 <laughs> 신용만.
혹시 컨실러는 안 필요하세요?
어, 필요해요.
나 다 들고 갈게, 컨실러를.
아, 그래. 좋아, 좋아. 언니의 뒷모습.
아! 좀 부끄러운데 엉덩이는.
아. 아. <laughs> 대박이다.
컨실러 대령이다.
여기가 진짜 올리브영보다 화장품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써보고 싶은 거 다 써보려고요, 오늘. 그것도 그렇고 언니가 아까 화장품도 엄청 많이 줬어요.
어, 좀 더럽긴 한데 지금 더샘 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괜찮아요. 어어. 오늘 약간 아바타처럼 언니가 쓰라는 걸 쓰겠어.
제가 정민이를 위해서 새 브러쉬를 경매하겠습니다.
<laughs> 미쳤다. 정상이다, 진짜. 어.
얘를 좀 매겨가지고 그래서 여기 살짝 양 돌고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아, 나는 다크서클이 막 엄청 심한 편까지는 아니어가지고 딱히 그냥 쿠션으로 막 했었었는데 오늘 한번.
그래도 좀 가리면 확실히 뭔가 완성도가 달라.
음.
훨씬 화사해 보이고 나이가 드니까 눈밑이 자꾸 꺼져 보이는 거야. <laughs>
무슨 소리세요, 지금? 무슨 나이가 지금.
그럴 때 이렇게 컨실러로 한번 밝혀주면 좋다.
어, 좋다, 좋다. 꿀팁. 오, 좋아.
근데 이게 요거보다 되게 촉촉하게 발리더라고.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노란색 있죠?
네네.
이거를 입 주변에 바르면 좋더라고.
아, 노란색을.
입 주변 약간 칙칙하잖아. 그걸로 살짝 밝혀주면 좋더라고. 너는 어쩜 턱이 여기가 없어?
아니야. 아, 근데 내가 이게 진짜 없었다?
응.
근데 나이가 드니까.
너도 같은 말 하네.
<laughs> 아, 진짜 없었다, 내가 이게? 근데 한 작년부터인가 갑자기 생기는 거야.
아, 여기 말한 거야? 나는 여기 말하는 거였어.
응. 아, 그래?
응.
여기? 아. 근데 내가 이쪽이랑 이쪽이랑 또 달라.
음,
살쪄서 그런가 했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어.
음, 음, 그거 말고 여기, 여기. 이 사각턱이 없다는 소리였어.
음. 아.
넌 보톡스 안 맞아도 되겠다.
보톡스? 어, 보톡스는 안 맞아본 것 같아. 나 약간 미간 보톡스 맞아야 되나 싶다? 나 약간 여, 여기가 좀 가끔 빠직대거든?
보시는 분들 뭐래? <laughs> 이럴 것 같은데.
<laughs> 빠직돼가지고 그게 좀 거슬리더라고.
진짜 이렇게 거슬리는 거 자기만 아는 거 알지?
주름 갈까 봐. 아, 맞아, 맞아. 이거 그래서 말하면 안 돼.
그러니까 말하는 순간 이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제 보인다니까.
말하는 순간 보여. 맞아, 맞아. 그 다음부터 제 빠직 언제 하나 이러고 있다니까. <laughs> 이거 레뜨레 나 써보고 싶기도 해.
어, 레뜨레도 좋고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몇 개가 있는지 몰라요.
응. 그니까.
레뜨레 지금.
나 이거 안 써봤거든.
<laughs> 다 같은 거야. 다 같은 거야.
나 깡나님도 나 진짜 오랫동안 구독했었는데.
나도 난 깡나님 블로그 하실 때부터
어, 나도, 나도. 이게 약간 우리 세대야.
맞아.
쿠션은 오늘 어뮤즈에서 신상 쿠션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궁금했는데, 어, 너 저, 아, 상관없어요.
퍼프 괜찮으신가요? 한번 닦아드릴게요.
아, 좋아요. <laughs> 여기 좋다. 여기 서비스 좋다.
이게 또 이렇게 하면 나오거든.
이거 살짝 세미매트한 거지?
음, 근데 뭔가 바를 때는 그렇게 매트하다는 느낌이 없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에 완전 착 붙는 느낌이더라고.
응. 아,
그래서 난 오히려 화장한 직후보다 좀 시간이 지났을 때 피부가 더 예뻐 보였어.
어. 더 예뻐?
근데 살짝 건조할 수도 있어.
나는 원래 글로우 쿠션을 더 좋아하기는 해.
나도 글로우 쿠션을 좋아하거든?
어.
영상 찍을 때는 살짝 세미매트한 피부톤이 더 예쁘게 나오더라.
아, 맞아. 왜냐, 왜냐면 이게 조명을 받으면은, 어, 맞아.
너무 기름방울처럼 보일 때가 있어.
그 영상을 먼저 찍긴 했는데 제가 너무 영상이 좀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조명을 하나 장만했습니다. 퀄리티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높아졌어요. <laughs> 영상의 퀄리티가. 아직 막 그렇게 퀄리티가 높진 않지만 이렇게 점점 장비를 하나씩 추가해가면서 퀄리티를 높여보려고요.
나도 기대가 됩니다.
아, 좋아요. 언니가 오늘 마이크도 빌려줬어요. 좋으면은 똑같은 거 사야지. <laughs>
음질 어떤지 봐주세요, 여러분.
어, 에이에스엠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들리세요?
너 파우더 써?
<laughs> 나 파우더 안 쓰거든 원래는?
바닐라코 건성용 파우더 써볼래?
어, 좋아 좋아.
이게 건성이 쓰기 좋게 나온 파우더라고 하더라고.
바닐라코 파우더 원래 거는 진짜 싹 피지 잡아주잖아. 아, 컨실러부터 해야 되잖아. 레뜨레 컨실러. 근데 워낙 다들 좋다 그래서 나도 궁금하긴 했거든.
그거 진짜 좋아. 근데 그게 스팟 부분이 있고 스프레드 부분이 있어.
응.
나는 스프레드 부분이 너무 좋은 거야.
두 개 색깔 달라?
색깔 달라. 스팟이 좀 더 어두운 거 가리는 거라서.
아, 하긴 스팟 가리는 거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잘 가려져?
응. 쿠션 근데 되게 얇다. 좋은디? 장원영 좋아하는데 어뮤즈 장원영 모델이잖아.
응응.
좀 너무 찰떡이어가지고 브랜드가 더 좋아졌어. <laughs> 맞아, 맞아.
근데 모델 덕도 많이 봤을 거야.
아니, 내가 파우더를 하면은 처음에는 괜찮은데 나중에 지날수록 피부가 건조하니까 무너질 때 조금 갈라지더라고.
응. 그거 조금 털어서 해.
어? 이래서 갈라지나? <laughs> 응.
여기 조그마한 것도 있거든? 팔자나 코 벽 같은 데 있잖아.
맞아. 그런데 광나면은 살짝 지저분해 보여.
팔자주름 지우개 브러쉬거든요?
아, 진짜?
덧줄래? 메이크업 다 하고 해, 난 보통.
아, 그래? 아, 또 올라오니까.
이게 메이크업 눈썹 대령.
<laughs> 저 원래 펜슬 타입 위주로만 쓰잖아요. 근데 아, 이거 진짜 추억이다. 나 고딩 때 이거 썼어. 스킨푸드.
그거 나온 지 거의 이십 년 됐대.
<gasps> 아니, 스킨푸드 세일 안 했던 거 알지?
응.
<laughs> 아, 맞아.
당근 패드로 살아났잖아.
당근 패드. 당근 패드 좋아. 오 년 만에 쓰는 것 같은데? 이 뻣뻣한 내장 브러쉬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질감이다.
이게 막 진하게 그려지지 않더라.
근데 나 눈썹 진한 거 안 어울려. 밝은 색깔이 어울려.
나는 무조건 밝혀줘, 요새.
어, 나도. 브로카라도 꼭 해줘. 어, 나 지금 약간 촬영 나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 진짜?
옆에, 어, 옆에 있으니까. 원래 혼자서 하잖아. 재밌네.
제가 말을 옆에서 많이 해드리고 있어.
그니까 너무 좋아. 쓸 게 많을 것 같아.
지금 정민이 별로 말 안 한 것 같거든요? <laughs> 마이크를 내가 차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리액션만 했어, 거의. <laughs> 진짜 이쯤 되면 언니가 마이크 차야 거의 나레이션 수준이야.
그런 거 알지? 오빠가 나레이션 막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뭐 남매끼리 나레이션 해주고. 언니 남동생한테 시켜봐.
절대 안 한다 할걸?
<laughs> 언니 남동생이 말하고 다녀, 주변에? 언니 유튜브 한다고?
어, 말하더라. 그래서 그 동생 이제 졸업했잖아, 고등학교.
응. 어, 어.
그래서 그 같은 반 여자애들이 구독하고
진짜? 좋다. 내 동생은 말 안 하는 것 같긴 해. 어.
친구들이 자기 친구들한테 많이 말하더라고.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막 구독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헉, 너무 좋다. 또 언니가 근데 또 영상을 봤을 때 재밌으니까 구독을 하는 거지.
근데 이렇게 서랍에 넣어놓으니까 편하지 않아? 그냥 갖다 꺼내.
오, 나 이 서랍장 사야겠어. 나 언니 브이로그에서 볼 때부터 캡처해놨었단 말이야. 살짝만 잡아줄게요. 끝에만. 브로카라 롬앤이 잡혔으니까 롬앤 거 써줄게요. 어, 이거는 그렇게 발색이 막 엄청 두껍다 그래야 되나? 그렇게 올라오진 않네.
응, 되게 자연스러워.
되게 어, 진, 어, 완전 얇게 올라온다.
잘 안 그래서 뭔가 색깔이 확확 바뀌는 걸 좋아하는 분들은 좀 답답할 수도 있어.
어, 바뀌지는 않아. 이거는 좀 눈썹 뭐 얇은 사람이 쓰기 더 좋겠다. 좀 두꺼, 어.
음, 팍팍 바뀌는 게 좋으면 키스미가 나은 것 같아.
키스미 진짜 확확 바뀌잖아.
근데 나는 그거 쓰면 뭉치더라.
나는 눈썹이 되게 검정색인 편이어가지고 머리카락도 그렇고 나 머리숱도 진짜 많잖아.
뭐가 좀 억센가? 음, 근데 나도 그랬거든?
조금 억세. 어.
근데 나 얼마 전에 미용실 갔더니 내가 한 스물세 살 막 이때부터 다녔던 미용실인데 머리가 얇아졌
응. 어, 얇아졌대? 아니야, 언니 염색 많이 해서 그래. <laughs> 응.
예전보다 머리가 얇아졌대. 숱도 많이 없고.
헉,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단백질 많이 먹어. 단백질 많이 먹으면 머리 억세지고 두꺼워진다?
음.
확실히? 그리고 이제 섀도우! 섀도우는 제가 골라왔어요, 미리. 이게 새로 나왔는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 아, 근데 진짜 데이지크도 대단한 게 색깔을 어떻게 이렇게 많이 넣을 생각을 했지? 근데 이게 좀 좋은 것 같기도 해. 칸이 되게 작잖아. 근데 얘가 펄이 진짜 예쁘더라고. 예쁘다. 진짜 공주공주하다, 색깔이.
아, 그거 쓰는구나, 너. 나 그건 안 써봤거든.
왜? 아, 그래?
나 이거 얘는 완전 쿨.
뭐가 더 좋아?
얘는 나한테도 좀 쿨한 느낌이고 나는 이거 썼어.
그래? 쿨 베이직?
어, 너가 이런 거 안 어울린다 하지 않았어?
뮤트톤이 안 어울려. 이 색깔로 써볼게요. 언니 내가 이거 브러쉬 이따가 다 빨고 갈게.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그래?
어차피 안 빤 거야.
아, 얘는 얘 완전 흰기 도는 거의 블러셔 컬러구나.
그 팔레트 자체가 인기가 많을 것 같아.
그니까. 근데 나는 흰기 도는 쿨 톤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약간 회색기 돌거나 그런 쿨이 진짜 안 받아.
오. 나 오히려 회색기 도는 게 어울려.
아, 진짜?
나는 흰.
와, 얘 진짜 흰기 돈다. 근데 베이스니까 뭐 어차피 위에 음영 올리면 이게 아무래도 베이스가 너무 흰기 돌아서 한번 중간에 눌러주고 갈게요. 음, 오늘 좀 핑크톤의 아이 메이크업 느낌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색깔?
아, 근데 나 지금 느꼈는데 지금 너는 영상용 목소리고 나는 그냥 내 목소리.
어. <laughs> 괜찮아, 뭐 어때? 아니 언니 근데 이거 진짜 블러셔야. 이거 눈에 바를 게 아니야. <laughs> 이것 봐.
아니 아니야, 살려봐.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이거 진짜 블러셔야. <laughs> 이거 눈에 바를 게 아닌데? <laughs>
애초에 그 팔레트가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오늘 그냥 그렇게 가보자.
그래, 가보자. 사이보그 느낌? <laughs> 아, 눌러주려고 그랬는데 얘가 채도가 더 높아가지고 더 진하게 올라오네? 마스카라 하고 아이라인 그려주면 괜찮겠죠? 음영으로 눌러줘야겠어요. 음영은 이거랑 이거랑 섞어서 해줄게요.
저보다 먼저 팔레트를 써보고 있는 정민입니다.
<laughs> 데이지크 깡 내가 했다.
근데 사실 내가 즐겨 쓰는 색깔은 아니야. 그냥 예뻐서 샀어. 데이지크가 진짜 쿨한 색은 엄청 쿨하게 만들어서
아, 진짜 너무 쿨하다. 나 지금 깜짝 놀랐어. 보일 때만 쿨하게 보이는 팔레트도 되게 많잖아. 막상 얼굴에 얹으면 그렇게까지 막 회기 돌거나 흰기 돌게 안 올라오는 것도 많은데 얘는 진짜 보는 것보다도 훨씬 쿨하게 올라온다.
데이지크 쿨 톤 팔레트는 진짜 추워.
오! 이렇게 된 이상 오늘 아예 쿨 톤 메이크업으로 가야겠는데? 여기서 블러셔랑 립이 웜해지면 진짜 이상할 것 같아.
제가 블러셔랑 립도 완전 쿨한 걸로 갖다 드릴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제가 지금 렌즈를 낀 상태에서 언니 집에서 세수를 해서 살짝 뿌옇게 보여, 앞이.
아, 진짜?
살짝 그 건조해진 느낌? 나 이런 컬러 진짜 안 바르는데 요즘 눈에 초록색도 안 던데 이 정도는 뭐.
맞아.
<laughs> 어.
그것도 나중에 꼭 해보세요.
좋아요? 언니가 줬거든요, 초록색. 근데 그거 하고 밖에 나갈 수 있을까? 이게 지금 딱 봤을 때 제일 예뻐.
너한테 애교살에 뭐 발랐냐고 물어본 적 많은 것 같아. <laughs> 맨날 반짝거려서.
맞아. 맞아, 나 진짜, 어머, 이거 와, 진짜 대박이다, 얘.
어머.
아휴.
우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나 너무 경망스럽게 섰나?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사람이 바를 게 아니라 로봇이 발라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지금 조명 쏘고 이래서 화면은 예뻐 보일 수도 있어.
하, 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알, 와, 근데 나 이거 이렇게 보라색일지 몰랐네? 아, 이게 맞아? 저 대박이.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근데 얘 애교살에 바를 그게 아니었나 봐. 안 그래 보이잖아.
음.
다 해놓으면 괜찮을 수도 있어.
오그너스라는 브랜드인데.
되게 신기하다, 질감이.
그지?
어, 근데 되게 가벼운데? 속이 텅 비어있는 쇠 같은 느낌? 제가 또 뷰러에 굉장히 집착을 하기 때문에 한동안 엄청 열심히 할 때는 속눈썹 고데기도 막 해줬거든? 근데 그냥 이제는 뷰러만 빡세게 해주고 다니고 그래.
마스카라.
아! <laughs>
지금 다 쓴 것들은 정리해드릴게요.
네.
어, 내가 찍을 때도 누가 옆에서 이렇게 정리해줬으면 좋겠다.
언니 나중에 불러 나. 내가 해줄게.
이거 찍고 치우는 게 진짜.
맞아. 세팅하고 치우고 이게 진짜 그게 일이야. 저는 마스카라를 원래 블랙밖에 안 써요. 근데 오늘 메이크업이 쿨하게 된 김에 애쉬 브라운을 써보겠습니다.
근데 그 색깔도 막 완전 쿨 톤만 쓸 수 있는 색깔은 아니긴 한데 완전 여쿨라이신 분들은 너무 블랙 색깔은 좀 튀어 보이거든.
아, 그래? 맞아.
그런 분들이 쓰기 괜찮은 것 같아.
오, 컬러 마스카라가 살짝 그 먼지 앉은 느낌이잖아.
음, 음.
그래서 사실 거들떠도 안 봤었는데 얘는 막 그렇게 엄청 연한 느낌은 아니네. 이 컬러 보시면 완전 또렷한 느낌은 아닌 좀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컬러예요.
스키니 마스카라인데도 롱 래쉬 기능이 되게 좋아. 아이라인 그렸어?
아직 안 그렸어.
아, 이거 하고 그려?
어, 마스카라 먼저 하고.
근데 진짜 사람마다 다 다르더라.
이게 또 습관마다도 다르고 그 약간 샤워 순서 다 다른 것처럼.
맞아, 맞아.
응, 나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 머리부터 감고 몸 씻고. 근데 세수는 제일 나중에 하긴 한다.
난 세수를 먼저 하는데.
아니 언니 그 샴푸나 바디워시가 얼굴에 닿잖아.
아,
그러면 안 좋대. 그래서 세수를 마지막에 하는 게 낫대. 그래서 클렌징 오일을 제일 처음 하고 다 씻고 폼 클렌징을 마지막에 해.
음, 응, 나도 그래야겠다.
어.
아, 나 그거 궁금해. 그거 말 많던데 요새 샤워할 때 슬리퍼 신는지 안 신는지?
안 씻잖아. 신어?
안 신는 게 맞지?
어!
<laughs> 나는, 나는 진짜 신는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
슬리퍼를 왜 신어? 나도. 나 지금 처음 들어봐.
다른 유튜버 분이 투표 올린 걸 봤거든?
어. 어.
근데 되게 거의 반반인 거야, 비율이.
나는 근데 집에 욕조가 있어가지고 욕조, 어.
나도. 어.
욕조 안에 있는 샤워실에서 샤워를 해서.
나도 어렸을 때부터 그래가지고 당연히 신발 안 신고 들어갔거든?
어! 나도.
샤워 부스가 없고 그냥 그 세면대 옆에 달 뭔가 바닥에 그냥 맨발로 닿는 게 찝찝할 수도 있겠다 싶긴 해.
응, 그냥 들어가자마자. 근데 나는 한 번도 슬리퍼 신고 씻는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살면서?
그러니까 나도 없는데 그 아이브가 나오는 예능에서 안유진이 슬리퍼를 신고 씻는다는 거야.
응. 어. 응.
신발이 바닥에 닿는 게 싫어서 발 씻을 때만 슬리퍼 잠깐 벗는다 하더라고.
어, 우와, 신기하다. 어,
마스카라를 정말 꼼꼼히 바르시는군요.
네, 저 마스카라 꼼꼼히 해줘요. 음.
항상 속눈썹이 바짝 올라가 있어.
네, 이게 다 그 쌍, <laughs> 쌍꺼풀이 점점 내려와가지고 그런 거랍니다.
이거 말해도 돼?
<laughs> 쌍꺼풀 수술? 아, 근데 나 그냥 아예 애초에 나한테 해, 언니 뭐 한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아예 병원 어디서 했냐고 디엠이나 댓글이 달려.
아, 했다고 확신하고?
어, 했다고 확신하고. 근데 왜냐면 내가 조금 이렇게 딱 가까이서 보면 딱 선이 있는 편이긴 해. 뭐 딱히 상관은 없는데 제가 한 병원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사후 관리도 그렇고 붓기도 엄청 오래 갔었고 흉살도 지고 딱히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가지고 정보는 근데 알려준 적이 없긴 해요. 비추한다고. 근데 진짜 추천 안 해. 란, 라인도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음,
그래서 나는 알고 싶어. 사람들이 다 어디서 하는지. 잘 된 사람들.
만약에 재수술을 하면 모양을 바꾸고 싶어?
라인을 좀 높이고 싶어.
음.
그러니까 내가 눈을 자꾸 이렇게 눈썹으로 뜨게 되더라고. 이렇게.
아.
어. 근데 이게 오랫동안 하면은 이마도 주름 생기고 눈썹 근육도 안 좋대.
근데 지금 라인은 지금도 막 엄청 낮은 편 아니지 않아?
그래서. 어, 그렇긴 한데 이렇게 떴을 때는 높은데 약간 이렇게 뜨면 다 먹혀, 얘가. 그래서 내가 더 마스카라에 집착을 해.
종민이가 말하기 전까지 그냥 예쁘다고만 생각했는데.
<laughs> 이제 이제 보인다니까? 그래, 이게 자기가 말하면 안 돼. 말하면 보여. 차라리 아예 보라빛으로. 아, 이거 눈 앞머리 이렇게 하긴 예쁘다. 애교살용까지는 아닌 것 같아. 애교살은 이걸로 하니까 사이보그야. 이따가 지워야겠어. 살짝 덜어내고 다른 색깔 바를게요. 이 컬러. 아, 얘는 예쁘다. 아, 근데 진짜 화려하다, 펄. 이런 화려한 펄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완벽하게 지워진 게 아니어가지고 살짝 이 펄이 존재감이 안 드러나긴 한다. 근데 그래도 예뻐. 아이라인도 컬러 살짝 연한 거 해볼까? 릴리바이레드 애쉬 브라운 이거 써줄게요. 연한 브라운 컬러.
어, 나 그것도 사고 안 쓴 것 같아.
아, 진짜?
아이라인을 잘 안 써가지고.
난 아이라인 또렷하게 그리는 거 좋아해서 이런 연한 컬러는 안 사. 그 에뛰드 쌩얼라이너 그거는 좀 잘 썼긴 했거든?
응, 응.
근데 그것도 꼬리용이 아니라 눈 앞머리용이었어. 여기 밑에 밑트임 채워주는.
아,
풀어주는 것도 안 한단 말이야. 섀도우로 풀어주는 것도.
아.
그래서 연한 아이라인은 딱히 손이 안 가더라고. 마스카라도 연하게 해줬으니까 아이라인이 너무 진하면 이상할 것 같아서 이거를 써주겠습니다. 오늘 평소보다 살짝 길게 그려줬어요. 이 컬러로 삼각존 살짝만 채울게요. 네, 이렇게.
뭐 해야 되지? 블러셔. 아, 하이라이터? 아, 블러셔부터 하자.
쉐딩은 언제?
쉐딩? 아, 쉐딩부터 하자 그럼. <laughs> 쉐딩, 이거 롬앤 쉐딩.
그리고 얘로 코 쉐딩을 먼저 해주고 여기에 회색깔 있단 말이야, 진한 거.
네. 응.
얘를 조금 더 디테일한 거를 요렇게.
콧볼? 음, 연한 컬러 위주로 묻혀줄게요. 저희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에뛰드에서 하는 프로그램 중에 뷰티즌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제 거기서 알게 됐는데 제가 언니랑 같이 면접을 들어갔답니다.
맞아, 우리 옆자리였잖아.
응, 옆자리여가지고 면접을 한 네 명씩 봤는데 저희 둘이 붙었어요, 거기서.
맞네, 맞네.
<laughs> 어, 맞아.
근데 저희 그때 면접 보고 그 앞, 건물 앞에서 인스타 막
맞아, 맞아. 그래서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저 붙자마자 언니 붙은 거 보고 저희 뭐 같이 이제 해요 막 이랬었었지.
이렇게 제 작업실에 와서 촬영도 하고 <laughs> 제가 밥도 해주고.
그니까. 맞아요. 언니가 오늘 밥 해줬어요. 근데 너무 맛있었어.
얼른 자랑해.
언니가 아몬드 브리즈로 리조또 해줬는데 버섯 크림 리조또. 너무 맛있었어요. 오트밀로 해가지고 아주 건강식이었답니다. 그,
근데 진짜 오트밀로 해도 밥이랑 한 거랑 별로 차이가 없어서
오, 맞아. 난 평소에도 오트밀 많이 먹는단 말이야. 그래서 더 좋아.
그런 레시피를 한 번 보기 시작하니까 자꾸 뜨는 거야, 알고리즘에.
어, 알고리즘에 어, 다이어트 건강 레시피.
근데 진짜 되게 많더라고.
음, 맞아.
그래서 다 해보려고.
좋아, 좋아.
지금 밖에 로켓프레시 와 있거든요.
좋다. <laughs> 그리고 언니가 그 뭐냐 라라스윗도 먹었어요. 저희 저당 아이스크림. 라라스윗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정민이 양손에 들고 먹었거든요. 아, 찍어놓을 걸.
맞아요. <laughs>
정민이가 잘 먹어서 아주 예쁘답니다.
제가 진짜 제 브이로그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특히 여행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잘 먹는답니다. 평소에 제가 진짜 많이 참거든요. 근데 그래서 더 식탐이 강해지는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언니랑 이렇게 말하면서 찍으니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 영상이.
음.
보시는 분들도 더 편할 것 같아.
오디오가 비지 않을 것 같아.
어, 언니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골라줬어요.
좀 많이 쿨해 보이는 것 같아.
진짜, 어. 어, 나 이거 클리오 블러셔 써보고 싶었어.
카소 스펀지 드릴게요.
아, 와, 저 이거 써도 되나요?
네, 여기 아주 많아요.
<laughs> 그래요? 이런 완전 쿨한 컬러입니다. 근데 나는 블러셔는 쿨 톤 블러셔 쓰는 거 좋아해. 음, 예쁘다.
예쁘지? 그 제형이 좋은 것 같아.
음, 어, 나 이런 블러셔 좋아해. 나 흰기 많은 블러셔 좋아해.
브러쉬로 발릴 때는 잘 안 발리더라. 스펀지랑 궁합이 더 좋았어. 어, 예쁜데?
어, 블러셔 예뻐. 블러셔 너무 예쁘다.
그냥 거기서 멈추자, 블러셔.
그래, 블러셔 멈추자. 블, 어차피 이따가 하이라이터 할 거여서 블러셔 멈춰.
<laughs> 여기에 보라색 끼얹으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애교살 음영 해야 돼.
어, 저 잠깐만. 내가 좋아하는 거 있어.
아, 진짜?
이게 사실 애교살이거든요, 얘네가.
아, 대박이다.
항상 애교살 그림자 이걸로 그려요.
아!
이번에 클리오도 사긴 했거든?
응.
근데 얘, 얘는 너무 진하더라고.
음, 나는 그냥 맨날 아이브로우로 그리거든. 오.
그거 완전 자연스럽고, 자연스럽고, 근데 좀 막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오, 진짜 자연스럽다. 클리오?
근데 나, 내 기준에 너무 진하더라고.
음.
얘가 블러셔 하이라이터 브러쉬고요.
척하면 척척 나온다. 너무 좋다. 하이라이터 뭐 바를 거냐면요. 저 데이지크 럭스 글로우 하이라이터 아이스 라벤더. 이름부터 쿨하죠? 어, 필리밀리 팔오육. 한 가지만 사도 된다고 했던 사람이 언니인가?
내가 누구 영상을 봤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건 난 아니야.
아, 그래?
나는 그거 살 바에는 웨이크메이크 사라 했거든. 좀 비싸더라고. 할인을 했는데도 이만 원대였던.
오! 요즘 화장품 너무 비싸.
이거 데이지크가 유독 비싸.
오! 코끝이랑 이쪽 이렇게 딱 빔 받는 거 보이죠? 그리고 볼. 오, 약간 요즘 아이돌들 하이라이터 빡세게 하잖아.
응.
근데 좀 물광 느낌이긴 한데 요즘 하는 느낌은 화면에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코끝에 완전 지금 반짝거려.
어, 저 원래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는 하이라이터 많이 안 바르긴 하거든요.
근데 영상에서는 확실히 바르는 게 예쁘다.
음, 맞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줄게요. 이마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 중에 바로 얘가 제일 쿨한 애들이거든.
피 쓰리디 볼유밍 글로스 캔디인데 얘는 삼십, 얘는 칠십.
삼십 바르고 안쪽에 칠십 발라주지.
어, 좋아. 아, 얘 되게 생각보다 더 연하구나.
이게 호수에 따라서 삼십도 충분히 발색이 되는 것도 있는데 걔는 조금 연해.
어어어.
근데 그게 글로스 타입치고 지속력이 괜찮더라고.
음.
이게 입술에 잘 달라붙어 있어.
나는 원래 촉촉립을 더 좋아하긴 해. 예쁘다.
야, 근데 화면에 예쁘게 나온다.
그래?
응.
다행이다. 아, 나 지금 거울 보고 살짝 기겁했거든요. <laughs> 아, 다행이다. 캔디 칠십 퍼센트 컬러로 입술 안쪽에 같이 발라줄게요. 이거 디자인도 근데 너무 예뻐. 이번에 피가 디자인을 다 너무 예쁘게 뽑았어.
돈 많이 들었을 것 같아.
아, 그니까.
이게 케이스가 다 다르잖아.
어, 그거 다 하나하나 다 파야 되잖아. 근데 그게 되게 돈이 많이 든대.
맞아, 맞아.
케이스 만드는 게. 그 시중에 뭐 섀도우나 블러셔 다 비슷한 케이스 많은 이유가 그냥 똑같은 거 써가지고.
응, 응.
음. 헉, 나는 칠십이 더 너무 예쁘다, 입술.
야, 진짜 예뻐. 야, 진짜 예뻐.
너무 예쁘다, 입술. <laughs> 몇 번을 <laughs> 진짜 감탄했어. 헉, 이 컬러 너무 예쁜데, 진짜?
어, 근데 뭔가 입술까지 바르니까 좀 눈이 따로 놀지 않아.
어, 괜찮아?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이미 좀 반짝이긴 한데 하이라이터로 여기 입술 산 살짝만 살려줄게요. 입술 산 살짝 해줬어요. 아, 근데 나 이거 피 사야겠다.
예쁘다. 야, 잘 어울리는데? 그 질감이 너랑 잘 어울린다.
오, 내가 촉촉립을 좋아해가지고.
근데 피 다른 색도 진짜 예뻐.
아, 그래? 그리고 아까 언니가 말한 것처럼 팔자주름 지우개 브러쉬로 이렇게 살짝 눌러줄게요.
얘는 두 시간까지 한 번에 찍히는구나.
어, 두 시간. 언니 그거는?
나 한 시간.
아, 진짜? 근데 두 시간까지 찍히는데 배터리가 더 먼저 닳아.
아, <laughs> 두 시간보다?
어.
무슨, 무슨 의미가 있지?
<laughs> 어, 배터리가 더 먼저 닳아. 아, 근데 왜 언니 게 더 오래 찍히는 것 같지?
아,
언니 배터리가? 아닌가?
너 배터리 다시 사.
아, 나, 나, 내, 새거, 새 건데 거의 몇 번 안 찍어가지고. 음. 이게 지금 볼만 광이 싹 돌면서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쁜데, 지금?
그래?
오, 이거 썸네일이야, 그냥. 아주 예쁜데요?
<laughs>
잠깐만, 이게 근데 옷이랑 좀 안 어울리니까.
그래, 옷이랑 안 어울려. 옷을 갈아입고.
옷을 갈아입으세요.
언니가 이렇게 옷까지 제공해줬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이걸로 갈아입고 와보겠습니다. 옷까지 빌려줘서 옷까지 갈아입고 왔는데 이거 또 슬로우핸드 거죠, 언니?
맞아.
<laughs> 언니가 슬로우핸드 아주 광팬이어가지고 어, 그래, 그래가지고 여러분 정보는 슬로우핸드입니다.
슬로우핸드밖에 안 사오세요.
이렇게 그래도 메이크업 다 하고 나니까 섀도우가 좀 수습이 조금 된 것 같기는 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짱순 언니 채널도 많이 많이 놀러가주세요. 올리브영 컨텐츠가 아주 알차답니다.
맞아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안녕.